음, 다시 한번 연주해 주신 린다님께 뜨거운 감사의 박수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앞서서 식전 공연으로 색소폰 연주가 있었고요. 어, 여러분들에게 지금 이 시간이 좋은 시간, 좋은 추억으로 간직되길 바라면서 어, 찾아가는 작은 음악회의 진행을 맡게 된 저 소개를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정희입니다. 네, 너무 더워서 혹시나 어제 집에서, 오늘 집에서 에어컨 틀어놓고 안 나오셔주면 어쩌나 걱정했었는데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어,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환영합니다, 여러분. 어, <laughs> 아프리카를 연상케 하는 폭염에 오늘 공연 준비한 한 사람 한 사람의 땀과 노력에 어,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요. 또 무대가 끝날 때마다 무대를 향한 여러분의 격려와 아낌없는 박수도 부탁을 드립니다. 어, 여러분 이열치열이란 말 아시죠? 어, 더운 날씨지만 더욱더 뜨겁게 공연을 함께 하라고 있는 말인 것 같습니다. 훗날 그의 여름은 무척 더웠지만 음악회 때문에 행복했었노라고 떠올릴 수 있는 오늘이기를 바라면서 작가와 문학이 주최하고 보령시가 후원하는 제이 회 찾아가는 작은 음악회를 여러분의 뜨겁고 열렬한 힘찬 박수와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에, 지금 여기 성주 심원계곡이 잠깐 들썩거렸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어, 오늘 공연에 여러분이 상상하는 모든 걸 담아서 주, 전해주는 무대가 되기를 노력하겠습니다. 기대를 가지시고 끝까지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본격적으로 음악회의 막을 올리기 전에요. 저희 이 음악회를 주관하고 후원해 주신 의미 있는 시간 마련해 주신 분들을 어, 잠깐 아, 부, 어, 마련해 주신 분과 귀하게 찾아오신 분들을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힘찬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김동일 보령시장님 와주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저희 김태흠 국회의원님도 참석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김충호 시의원님 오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영우 도의원님 오셨습니다. 박정희 전 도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김홍기 시의원님 자리하셨습니다. 네, 혹시 제가 소개 올리시지 못한 분이 계시다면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찾아간, 아, 찾아가는 작은 음악회를 주최하신 저희 작가와 문학 김나인 발행인님의 인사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작가와 문학 발행인 김나인입니다. 아, 오늘 이렇게 뜻깊은 자리를 할 수 있었던 것은 그 김태흠 국회의원님과 김동일 보령시장님께서 많이 이렇게 도와주셔가지고 우리가 조금이나마 함께 어울릴 수 있는 마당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 저는 이제 소설하고 시를 쓰는데 이 음악도 하나의 영혼을 그 말하고 이야기할 수 있는 소리의 인문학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에게 많은 느낌을 줄 수 있는 그 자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많은 그 분들이 와주셔서 너무 고맙고, 이제 국회의원 김태흠, 그 다음에 보령시장 김동일 시장님 이렇게 다, 그리고 도의원님 이영우 도의원님까지 김충호 의원님까지 와주셔가지고 너무 이 자리가 뜨겁게 달아오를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열심히 음악회를 위해 준비해 주신 작가와 문학입니다. 여러모로 신경 쓰고 준비하시며 홍보 영상도 만드시느라고 애쓰셨습니다. 여러분 작가와 문학에게 감사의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인사말에 이어 김동일 보령시장님의 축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큰 환영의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인사 올리겠습니다. 김동일입니다. 아, 여러분, 시냇물 소리가 절절절절 들리고 그 깊은 우리 아름다운 성주산에서 음악을 함께 한다는 것 멋지죠? 그렇죠? 제가 오면서 저 어, 들어오는 계곡물을 타고 들어오면서 야, 그림 멋지다. 저 그런 생각으로 왔습니다. 오늘 이 작가와 문학 우리 김나연 대표님께서 이렇게 좋은 장소를 마련해 주시고 뜻깊은 행사를 마련해 주셨는데, 이런 행사를 통해서 우리 심원동 계곡을 찾아와 주신 많은 피서객들이 한여름의 그러한 뜨거운 물 잠시 시원하게 만들어주는 그러한 음, 계기가 될 것 같아서 더욱 고맙고 감사한 말씀 드리면서 정말 어, 이 아름다운 우리 심원동 계곡이 이러한 작가와 문학의 여러 가지 장르를 통해서 좋은 그러한 추억을 남기고 가는 그런 멋진 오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이 더운 날에 음악회를 빛내주시고 응원해 주시러 와시지 시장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늘 보령시의 발전과 시민의 복지 향상을 위해 애쓰시는 김동일 시장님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어지는 축사 말씀 듣겠습니다. 국회의원 김태윤 의원님의 축사 말씀.
사실 이런 행사에서 이렇게 이런 사람들이 자주 나오는 것 별로 좋지 않는데 아, 미안합니다. 오늘 이렇게 오다 보니까 아, 오늘 행사가 아주 뜻깊고 어, 아주 어, 의미 있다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우리 김나연 대표님 그동안 뭐 우리 지역을 위해서 남다, 남다른 봉사하고 많은 관심을 갖고 좋은 일하는 거 알았는데 또 오늘 이렇게 뜻깊은 행사를 어, 어, 가져주셔서 어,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요. 저는 정치하는 사람이지만은 그 어, 문화와 예술은 영혼의 표현이다 하는 그런 생각을 늘 갖습니다. 그런데 어, 특히 음악은 음악은 일상생활의 그런 먼지를 영혼으로부터 또 씻어낸다 하는 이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오늘 참 세상이 요즘 시끄럽고 그 다음에 또 무더위가 또 기승부리고 그러는데 오늘 이런 모든 부분들을 다 어, 날려버리는 그런 좋은 하루가 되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바쁘시는 와중에도 더운 날 오셔서 축하 말씀해 주신 어, 김태훈 국회의원님이십니다. 여러분 감사의 뜨거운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저희가 본격적인 무대의 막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